자, 반갑습니다. 가을쌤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우리 명사 플러스에 대해서 이해를 좀 해볼 거예요. 명사 플러스. 이 명사가 아이고, 뭘 이렇게 많이 달고 다녀요. 그래서 우리를 조금 피곤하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제 뒤로 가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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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심각해질 건데요. 어, 일단은 우리 앞에서 기초 라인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중요한 명사 플러스를 조금 배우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는 아이고, 명사 생각만 해도 참 가슴이 답답할 때가 있어요. <laughs> 자, 단어 하나로만 의미 전달이 가능해요. 그죠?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여기, 여기 명사가 있으면 이게 앞뒤 군더더기가 없다 했죠. 어, 아무것도 뭐 군더더기가 없어. 그냥 명사 하나만 있어도 우리가 이미지나 느낌을 딱 떠올릴 수가 있어요. 그죠? 이거 하나만 얘기해도 해피니스, 행복 이렇게 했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행복, 행복 떠올리면 이게 이미지가 떠오르는 사람도 물론 있겠죠. 뭐 누구는 뭐 미소 짓는 거 뭐 이런 게 떠오를 수도 있겠지만 이 느낌이라는 게 확 떠오르잖아요. 행복이라는 말의 느낌. 그죠? 어, 그것처럼 명사는 이 단어 하나로만 전달이 돼요. 그런데 얘를 문장에서 쓸 때는 엄청난 많은 수식어를 달고 다닙니다. 얘를 명사를 설명해주는 친구들, 설명해주는 친구들을 수식어라고 해요. 어, 얘를 도와주는 친구죠. 어, 걔네들을 붙이고 다녀요. 그래서 명사는 명사 앞에 그 뒤에 여러 개의 장식을 달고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말로 명사를 작성하고 오른쪽에 영어로 이제 옮겨 볼 거예요. 자, 우리 명사 이제 지난 시간에도 했어요. 뭐 고양이, 바다, 그죠? 책상, 뭐 또 뭐 있을까요? 펜 있고, 그죠? 아까 얘기했던 행복도 있고, 눈에 안 보이는 거, 그다음 바이러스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생각 이런 친구도 있을 수 있죠? 어, 이런 식으로 명사를 쭉 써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 지난 시간에 분명히 쓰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쓰셨어. 자, 그런데 이제 플러스가 들어가. 플러스. 자, 플러스가 누구냐면 얘 관이야, 관. 관. 얘 관. 자, 관은 이거 모자예요, 모자. 모자라고 불러요. 음. 관을 썼다 그러잖아요. 왜 이렇게 사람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쓰잖아요. 어, 이렇게 관을 썼다 그러는 거야. 그래서 이제 이건 그냥 왕관, 제가 왕관이라고도 하고 모자라고도 합니다. 근데 어, 대체적으로 이제 모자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그래서 명사가 모자를 쓰고 다닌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는 이 개념이 없죠. 어, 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까지 <laughs> 이렇게까지 어, 정말 영어에서 쓰는 이 관사처럼 이렇게 자세하게 관사를 쓰진 않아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음, 영어에서 이게 있다라는 게 아주 조금 골치 아픈 일이긴 하지만 어쨌든 쉬운 것 같아 보이지만 계속 뒤로 가면 갈수록 이게 참 어렵습니다. 자, 우선은, 우선은 어떤 건지 봅시다. 어떤 하나를 나타내는 a와 an이 있어요. 어떤 하나라는 말을 더해 봅시다.
자, 어떤이라는 우리가 모르는, 모르는 그냥 a cat, 어, 모르는 어떤, 어떤 고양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하나의 고양이라는 뜻도 돼요. 어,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다, 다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떤 하나의 강아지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a가 붙는다는 거는. 근데 거의 다 붙어요. <laughs> 거의 다 붙어. 그러면 여기다 이제 작성해 봅시다. 어떤 하나의 고양이죠. 어, 고양이. 요렇게. 그러면 어떤 하나의 책. 어, 이렇게 되겠죠. 또 어떤 하나의 연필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이게 너무 길잖아. 어떤 하나의. 근데 영어는 이걸 어떻게 쓴다고요? 그냥 a로 그냥 퉁쳐버리는 거야. a 하나로. 어, 어, 요거 하나. 요걸로 퉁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이게 편리하게 만들긴 했는데 외국인 입장에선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음, 자, 이렇게 해서 쭉 이제 작성을 해보시면 되는데 이거를 이제 어, 우리가 썼던 요거를 이제 영어로 작성을 해보는 겁니다. 자, dog인데, 자, 이거 뭐 우리 어린 친구들이나 이렇게 저랑 학습하는 분들 보면 어, 초반에 그냥 dog입니다. 계속. 계속 그냥 dog이라고 써. 근데 안 돼. A dog이야, a dog. 어, a dog을 어떤 하나의 개, 이렇게. 음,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이게 영어에서는 빠지질 않아요. 어, 그러니까 그냥 cat 안 되죠. 어떻게 써야 돼? cat, a cat이 a cat. 근데 만약에 하나가 아니면 어떻게? 하나가 아니면 a 안 써요. 예, 하나가 아니면 a 안 써. 하나가 있기 때문에 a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이 의미도 중요한 거예요. 어떤 하나의. 그죠? 그러면 book인데. 그지? A book이야, a book. 어, a book. 그 다음, 컴퓨터인데. 어, 컴퓨터인데 어떤 하나니까 a computer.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책을 그냥 책, 내가 단어 외울 때 분명히 단어집에서 어, dog, cat, book 이렇게 나왔을 거야. 물론 여러분들이 이런 단어를 외우시지는 않겠지만요. 이제 쉬운 걸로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게 일 번 단어, 이 번 단어, 삼 번 단어 우리가, 우리가 이걸 막 외워. 단어집을. 그런데 여기에 a가 들어가는 건 얘기 안 해주지. 응, a book, 그냥 a book, 기본적으로 a book이라고 생각하셔야 돼. 기본적으로 a cat으로 생각하고 기본적으로 a dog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래서 자꾸만 관사를 빼먹게 되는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로는 어떤 하나의 개를 a dog이라고 바꿔보는 연습. 자, 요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제 쭉쭉쭉 있어. 어떤 하나의 시계, 뭐 도끼, 어, 핸드폰 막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쭉쭉 써놨어요. 여러분들이 이걸 해보시는 거예요. 어, 제 거를 다 그대로 하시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만의, 여러분만의 명사를 쓰시고 어, 거기다가 바꿔 어떤 하나의 명사, 어, 하나의 명사라고 바꾸시고 그 다음에 이거를 다시 영어로 옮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a 머시기가 a 명사가 나오겠죠? 어, 이렇게. 그래서 이 a가 기본적으로 있다라는 거를 먼저 좀 인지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실 게 아, 바로 그라는 요 친구예요. 바로 그. 아, 바로 그라는 얘는 어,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어, the입니다. 어, the. 얘를 정관사라고 부르죠. 어, 그래서 우리가 아는 친구야, 얘는. 아까 a는 모르는 친구죠. 모르는 친구. 어, 모르는 친구. 그냥 어떤 하나의 그냥 고양이야. 그냥 지나가는 고양이야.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a cat과 the cat을 비교해 드릴게. a cat은 a cat이 있고 the cat이 있어. 근데 우리 집에, 우리 동네에 되게 그 길고양이가 많아요. 근데 내가 이렇게 지나가다가 어, 처음 보는 고양이를 봤어. A cat이야, a cat. 그죠? 어? 저기 cat이 있네? There's a cat. 어, cat이 있네? 근데 그 다음날 그 고양이를 또 봤어. 그러면 걔는 이제 더 이상 a cat이야, 아니야? 아니라는 거야. 걔는 이제 the cat이 되는 거야. 어, 어제 봤으니까. 내가 아는 고양이가 됐어. 바로 그 고양이야. 바로 그 고양이. 어? 바로 그 고양이. 어제 본 그 고양이. 걔가 여기 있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the를 쓰는 것도 굉장히 여러 가지 규칙이 있어서 좀 복잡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규칙을 먼저 막 달달달달달 이런 이런 규칙이 있어요. 막 이러면서 하면은 이제 또 지쳐요. 그래서 일단 가볍게 바로 그라는 요 친구를 통해서 먼저 명사에다 붙여보는 겁니다. 바로 그 쥐죠. 어, 쥐니까. 어, 바로 그 선생님. 예. 그죠? 그 다음 바로 그 소파. 이렇게. 바로 그 친구. 어, 이렇게 관념을 머릿속에다가 이렇게 넣어 두시는 거예요. 넣어 두시면 어, the라는 친구가 조금 친해집니다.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여러 가지 규칙은 제가 이렇게 기초 초반에 이런 얘기를 규칙을 얘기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벌써 지쳐버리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제 가다 보면 계속 얘를 만나게 될 거잖아요. the 머시기를, the 명사를 만나게 될 건데 얘네들을 만나다 보면 갑자기 어느 순간에는 the가 없는 애도 있어. 마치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건 왜 안 쓰지? 하다 보면 이런 규칙들과 만나게 됩니다. 결국은. 그럴 때 하나씩 get하시는 거야. 어, 하나씩. 이게 너무 막 한꺼번에 이거 다 외운다고 이게 외워져? 안 외워져요. 이것도 수만 번 어, 봐야지만 이게 외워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너무 어, 신경 먼저 쓰지 마세요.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바나나 먹고 자, 집 그렇게 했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서 할 수 있네. 그지? 어, 그래서 눈, eye, 그 다음에 바로 그 눈, the eye죠. 자, 우리 위에서 a와 an이 있다고 했어요. 그죠? 어, the에는 the와 the가 있어요. 예. 이거는 발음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발음 문제. 그래서 뒤에 모음, 모음, 응 소리로 나오는 첫 모음이 나오는 이 친구들이 나올 때는 an을 쓰고 여기서는 the를 씁니다. 그러니까 이게 egg야, egg. 그러면 이게 이응이 나오잖아. 에. 어, 요 에가 나오잖아요. 요게 나오면 얘를 the로 발음하는 게 힘들어요. 왜냐면 발음해보세요. The, 에, the, 에. 그 두 번, 입이 두 번 벌어져 있어야 돼. 이렇게. 이게 <laughs> 입이, 이빨이야. The 해놓고 에를 한 번 더 하려면 이게 벌어진 상태에서 에를 또 해야 돼요. The, 에. 이렇게 두 번 해야 되잖아. 음, 근데 이게 힘들어서 한번 닫아주자. The, 에. 이러면 한번 닫고 다시 에로 열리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이게 편해가지고 발음 때문에 이렇게 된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A egg 하면 이렇게 되면 어 열린 상태에서 에, 어, 두 번, 두 번 열어야 돼. 어, 이게 발음하기 힘든 거야. 그래서 한번 닫아줍시다. an 하고 닫아주자. An 닫았어? An egg 열리잖아. 어, 그렇게 해서 an을 쓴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것도 여러분들께서 바로 그 눈으로 이제 바꿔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 바로 그 여자, 머리 바로 그 머리. 어, 그래서 어, 숙제 뭐 바로 그 숙제 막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숙제도 어, 쓸 때 있고 안 쓸 때 있고 막 이러지. <laughs> 자, 이런 어, 조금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규칙상. 그런데 여러분 지금 지금 틀리는 거에 대해서는 우리 너무 어, 신경 쓰지 맙시다. 왜냐면 우리가 지금 초반인데 굳이 이거를 뭐 the가 지금 쓰는 거네 안 쓰는 거네 이거는 제가 수업 시간에 잡아드리겠지만 지금 이제 영상 강의로까지 뭐 이거 틀렸네 말았네 여기 붙이지 마세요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이제 어, freaked out 됩니다. <laughs> 그래서 음, 물이다. 어, 물, water, the water. 어, 이렇게 어, water, the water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바꿔보시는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사를 하나 써놓고 그 밑에다가 한국말로 바로 그 해놓고 영어로 바꾸시는 이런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 빛, 어, 바로 그 산, 바로 그 강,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쭉 한번 요렇게 어, 바꿔보시면 좋겠어요. 제가 쓴 거는 이제 저는 이제 훈련소 만든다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여러분들이 직접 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관사, 관사에서 a와 the를 우리가 배웠어요. 여기 이제 an과 어, the가 같이 있죠? 음, 이렇게 같이 있는데 어, 이 친구들은 얘는 어떤 하나의라는 말로 한글로 조금 대칭을 할 수가 있겠고 얘는 바로 그라고 대칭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 번 뭐예요? 한글 어, 명사 일단 쓰시고요. 그 앞에 관사 붙이는 연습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하나의 명사 요거 쓰시고 얘를 또 영어로 바꾸시는 거예요. 네. 바로 그 마찬가지예요. 일 번 한글 명사 쓰세요. 그 다음에 바로 그 명사 이렇게 쓰시고 요거를 삼 번 영어로 바꾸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거 선생님 저 이거 다 맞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막 이런 이제 의문이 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단어집도 필요하고 문법서도 필요하고 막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 수업 안에서 이거가 예외 규칙이 뭐고 뭐 무슨 규칙이 있고 이것까지 다 설명을 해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문법서가 그래서 필요해요. 그래서 문법서 하나 좀 장만해 두시면 좋습니다. 요럴 때 찾아보시면 좋잖아요. 그죠? 어, 그러라고 문법서가 있는 거예요. 이 문법서는 지도거든요. 어, 그러니까 길을 모르면 지도를 한번 찾아봐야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지도를 한번 찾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해보고 싶은 명사를 이렇게 해보시는 게 더 중요해요. 어, 지금은 그게 틀리고 안 틀리고를 너무 따지지 마세요. 일단 요렇게 어떤 하나의 바로 그 a와 the를 사용해 보시는 연습을 하셔서 개념을 머릿속에다가 먼저 익혀 놓으시고 그 다음에 우리 규칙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엔간한 어, 보통의 규칙에서는 보통의 규칙에서는 다 적용이 됩니다. 얘네들은. 어, 다 적용돼요. 그런데 이제 영어에서 이제 명사가 원래 복잡합니다. 명사가 뭐 셀 수 있는 명사니 없는 명사니 뭐 했으면서 이제 복잡한 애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 셀 수 있다, 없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이제 여기서 뭐 복수형을 쓰면 또 뭘 안 쓰고, 복수일 때 어, the는 쓸 수 있고, 뭐 이런 거, 뭐 나라 이름에는 안, 뭐 나라 이름 뭐 저기에는 안 쓰는데 뭐 고유 지명에는 쓰고, 뭐, 뭐 등등등 뭐 이런 어, 고유명사에는 쓰고, 뭐 고유지명사가 뭐야? <laughs> 고유명사에는 쓰고 뭐 사람 이름에 안 쓰고 뭐 뭐 이런 거 있어요. 어, 막 이런 게 있어. 뭐 과목에는 안 쓰는데 막 악기에는 쓰고 막 이러면서 막 그냥 아주 우리를 그냥 달달 볶아 먹어. 어, 달달 볶아 먹어요. 근데 이거를 저도 공부할 때 그래 마찬가지였습니다만 이거 외운다고 절대 기억 안 나요. 예, 여기에는 쓰고 여기에는 안 쓴다라는 거를.
어, 기억하려고 막 엄청 애를 써도 잘 안 돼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실 건 뭐냐면 계속 문장을 만나고 문장을 쓰면서 checking하는 거. 만나고 쓰면서 내가 checking해 보는 거예요. 이거, 이거 틀렸나? 맞았나? 하면서 계속 checking해 보는 거예요. 이게 맞냐 틀리냐는 요즘에 에이아이가 너무 많이 잡아주잖아요. 예, 얘를 이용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리딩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문장을 많이 어, 수집하세요. 문장 수집. 요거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셔서 요게 writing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자꾸만 수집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음, 우리 지금 완전 초초기초 영어기 때문에 어, 선생님이 이거를 어, 지금부터 이렇게 하셔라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몇 개의 가, 어, 요, 요 개념들, 몇 개의 요 개념들만 일단 잡아가세요. 어, 일단 잡아가세요. 뒤로 가면 갈수록 더 나와. 계속 나와요. 어, 그럴 때 이제 말씀드릴 거예요. 얘네들이 점점 점점. 그래서 조금만 가볍게 가시라는 거. <laughs> 조금만 가볍게 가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관사편은 이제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이제 복수에 관련한 요 명사플러스 S에 어, 가도록 하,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하셨어요.